이번에 솔타 도전할 친구 오우거입니다. 너무 어려운 타워 같은데요, 오우거. 하면 할수록 어려운 것 같은데 이 친구는. 시야 백오십. 일단 해보니까 이 친구가 공속이 너무 느려요. 그래서 좀 많이 지어야 됩니다. 어. 아, 테크를 빨리 올릴 수도 없고 그냥 좀 꾸준히 가면서 많이 좀 짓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 많이 짓는 주요 테크는 구십 원짜리가 되지 않을까. 이백칠십 원짜리도 좀 비싸거든요.
화이팅 히히으.
화이팅인데 왜 패배 배팅이죠? 오케이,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 삼십 원짜리 골고루 지어주고요. 음, 공속이 너무 느리고 기본 공격력 자체는 되게 좋은 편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타워를 좀 여러 개 지어야 돼요. 사정거리도 꽤 괜찮은 편이죠. 칠백이면. 다른 거죠. 놀, 드래곤, 곤, 아크마, 거북이. 거북이가 있네? 되게 빠른 친구들은 없는 것 같은데? 이 친구가 잠깐 빠르게 달리긴 하겠지만 거북이도 잠깐 좀 달리고, 아, 아크마도 그 타이밍, 빠른 타이밍 있죠. 이백칠십 원짜리 도배하는 타이밍. 그때 좀 빠르고. 좀 봅시다. 다른 친구들 그렇게 엄청나게 빠른 애는 없는 것 같아요. 지금 봤을 때. 음, 숨 넘어가게 빠른 친구는 없는 것 같고. 삼십 원짜리 일단 최대한 도배할게요. 어, 맞아. 오십. 여기서 삼십 원짜리 지어주고요. 삼십 원짜리 지어줍니다. 여기도 삼십 원짜리. 구십 원짜리 지어도 되겠는데요? 삼십 원짜리 꽤 많이 지어놨잖아요. 어, 구십 원짜리 바로 갈게요. 이렇게 구십 원짜리 하나 지어주고, 이게 약간 공격력 자체가 높기 때문에 딜로스가 많이 발생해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 딸피 같은 애를 얘가 잡잖아요. 구십 원짜리가 지금 이백팔십칠 데미지인데 딸피를 잡아버리면은 그럼 한 예를 들어서 팔십 피가 남았다 치면 이백 정도의 데미지가 딜로스가 발생하죠. 그래가지고 웬만하면은 삼십 원짜리나 좀 이렇게 테크를 급하게 타지 않고 좀 천천히 가는 게 좋은 것 같아요.
백삼. 기본적으로 공격력이 되게 좋죠. 삼십 원짜리가 백삼이면 구십 원짜리 하나 더 넣어줄게요. 점 사. 좋아 좋아. 십. 다이아몬드 스파이더. 아, 육십, 육십팔. 자, 구십 원짜리 하나 더 넣어주고, 잡고,
What is it?
점사. 여기도 점사 해줄게요. 빨라지긴 빨라졌네? 주황님이 거북이였죠. 거북이가 속도를 내고 있네요. 여기도 구십 원짜리 넣읍시다. 구십 원짜리. 이쪽도 넣자. 레드 드레이크 칠십이. 타워를 좀 많이 지어야 된다는 거 잊지 마세요. 오거 같은 경우는 공속이 느리기 때문에 타워를 많이 짓는 게 좋은 것 같아요, 확실히. 점사 얘를 쳐주고요. 근데 현재까지 되게 안정적이에요. 너무 느린 건가? 아니면 이 테크가 맞아서 되게 편안한 건가? 느린 느낌이 살짝 있긴 한데요. 문을 못 여는 거 아니야? 설마 지옥문을 못 여는 거 아니야 이거? 구십사, 백이십, 구십 원짜리 여기도 지어주고요. 둘, 칠십팔, 이거 구십 원짜리 하나 더. 여기 점사, 여기 점사 해주고요. 이 정도 못 열 것 같진 않네요. 그래도 엄청 빠르진 않지만 엄청나게 느린 친구들은 아니라서 여기 있는 타워들이 구십 원짜리 하나 더.
팔고 구십 원짜리 오거 medium. 일단 제가 상성상 힘든 건 medium, medium이랑 divine이에요. 그쵸? 그리고 light랑 일반 아머에 편하고요. 근데 마법이 원래 그 타이밍이 좋은가요? 그 divine 다음에 light거든요. 그 다음에 medium 다음에 heavy, heavy라서 가장 힘든 상성이 있은 다음에 다음 거는 되게 잡기 쉽게 되어 있습니다. Ogre 같은 경우, ogre래 그 매직 같은 경우. 그래서 조금 편안한 감이 있더라고 해보니까. 어. 바로 다음 라운드, 라운드가 조금 쉬운 상성이라서 어. 그 전에 고생했다가 다음에 빨리 잡으니까 어느 정도 상쇄가 되더라고요. 사십육. 현재까지는 되게 무난한 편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백칠십 원짜리를 고려해도 될 것 같은 느낌이네요. 구십 원짜리 하나 더 넣어주고요. 여기도. 제가 저번에 실패했던 게 여기 사, 사로 갔다가 망했거든요. 사, 사. 어? 가다가 그리고 바로 좀 딸려가지고 좀 후퇴했는데 그때 좀 말렸죠. 점사. 이제 슬슬 속도가 나오네요. 암프티에다가 나가 로얄가드 나오니까 슬슬 속도가 나오는 것 같네요. 엄청난 속도가 나오는 건 아니고 조금 빨라졌다. 공격력 팔백이십구, 네. 칠십육. 그래서 이 친구는 제 생각에는 상황을 봐서 뒤로 좀 후퇴를 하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오면 잡으면 될 것 같고, 여기 일단은 이백칠십 원짜리 하나 넣을까요? 여기 하나 넣어서 잡아주고, 잡아봐.
백십팔. 이 지옥문 열기 전까지만 좀 라이프. <laughs> 여기 뭐 감옥 간방이네. 자, 아이고, 백육십육, 백칠십, 이백십이, 디바인. 어? 빨강님 아니? 빨강님인 줄 알았는데? <laughs> 연초님 흘렸다. 이백칠십 원짜리 넣어줄게요. 아, 연초님이 방장님이래요. 이거 너무 로투타워다 이거. 삼백오십. <laughs> 방장 취미를 왜 물어봐 갑자기. 어? 차라리 차라리 과묵한 방이 낫지야. 컨트롤해. 점사에서 잡아주고, 어, 잡아줘요. 깜짝 놀래다. 라이트 아머 이백이십, 이백이십구. 아이고, 지금 딱 좋아요. 여기서 더 빨리 달리면 안 돼. 나는 잡고 백십오, 백이십, <laughs> 보잼 백이십오. 속도 나온다. 속도 나온다. 되게 빠른데요? 이백칠십 원짜리 뒤에 지을 생각할게요. 아, 이거 미디움이냐? 미디움 이렇게 흘리는 건 당연한 건데. 이백십오, 이백삼십. 방장님 먼저 가겠는데요? 이백칠십 원짜리 여기 하나 더 넣어줄게요. 치고 여기도 치고. 됐어. 현재까지는 좋아요. 근데 지옥문이 안 열릴 것 같은 느낌 살짝. 건물 한번 점사하긴 해야 되겠죠? <laughs> 오늘 이렇게 흘리는겨. <laughs> 자, 이백육십오. 아이고, 이백칠십 원. 거북이. 거북이 이거 너무 많이 열렸다. 위에다가 하나 지어야겠네. 연초님 나갔네요. 야, 십오. <laughs> 방장님 가버렸어. 자, 말도 없이 가버리셨네. 점사해주고 골고루 때려줍니다. 잡아봐 이거. 백삼십구. 점사. 점사. 얘 점사. 아, 잡아봐. 이백삼십구, 이백칠십, 이백오십사.
여기도 점사해주고요. 뭐야? 아, 미래를, 미래를? 주황님 스킬 써버렸는데? 벌써? 주황님 스킬 쓴 것 같은데요? 스킬 두고. 지금 원기옥 나가는 소리 아니었음? 아니었음? 원기옥 나가는 소리 들렸는데 나? 이백칠십. 소리 꺼놔서 모른다고? 일단 빨강님 아닌 거면 그냥 주황님 확실하네. 문 열리려나? 백칠십. 문이 안 열릴 것 같은 느낌이야. 여기 하나 넣어주고. 그러네? 같은 카오스인데? 같은 카오스가 달리면 조금 쉽지. 저도 일단 푸티 하나 더 넣을게요. 칠십. 너무 느리다. 문을 못 열 것 같은데요? 칠 분. 아슬아슬하다. 근데 아예 못 열 정도는 아니고 아슬아슬해요. 시간이 아슬아슬합니다. 달려야 돼. 지금 시간 없음. <clears throat> 백육십오. 점사하고. 여기는 이미 글렀다고? 헐. 백육십칠. 포기하지마. 포기하지마. 포기하는 순간 이미 못 여는 거야. 아직 열 수 있어. 백팔. 점사. 왜 안 쳐져 여기? 미친. 백칠십 원. 프로스티. 포기해야 될 것 같은데. <laughs> 근데 일에 일 쳐봐. 아니, 한 마리 놓치는 거 괜찮아요. 한 마리 놓치는 거 괜찮아요? 근데 한 마리 놓치는 거 괜찮은데 불안하다. 퍼클이 퍼스트 클리어 아니냐고요? 퍼플은 퍼펙트 클리어입니다. 라이프를 흘리면 안 돼요. 그 근데 어차피 이따가 보상을 받긴 하거든요. 여기 살아남은 인원수대로 보상을 받긴 하는데 좀 많이 힘들어 보이네요, 저는. 망했네? <laughs> 어허. 봐봐봐, 일단 이백칠십 원짜리 점사. 어, 그래 그래 괜찮아. 딜이 괜찮아. 오거가 딜이 괜찮아요. 다행히 막았고 프로스티 넣어주고 슬슬 프로스티 준비해줘야겠네. 나는 약하기 때문에 프로스티 좀 빨리 준비해야 될 것 같아요. 오 분 육 초 조금 애매하긴 하네요. 네, 이백칠십 원짜리 더 지어줄게요. 여기까지 넣어주고 베스트 포지션은 여기인데? 지나갈 때 다칠 수 있으니까. 여기도 프로스티 하나. 삼십구. 점사이 더 해줍니다. 삼백이십삼. 이백칠십 원짜리 하나 더 넣고요. 아, 일단 이렇게 써줄게요. 싸봐 싸봐. 이백칠십 원짜리 하나. 분가돼요. 저랑 일단 좀 다른 얘기예요. 저는 지금 생존도 힘듭니다. 어, 문 여는 거는 전 이따 얘기예요. 검사하고 빠르다. 일반. 일단 완전히 뒤로 후퇴하긴 했거든요. 프로스티 여기 넣어주고요.
프로스티 여기도 넣어줄게요. 애들이 거의 그냥 라이트 아머 거의 그냥 바로 오는데. 미디움 아머 팔백십 원짜리 지어야겠다. 팔백십 원 지어주세요. 여기에 팔백십 원짜리 하나, 여기도 팔백십 원짜리 하나. 여기 그냥 열었다고? <clears throat> 그럼 버티기만 하면 되나 내가? 저는 그럼 버티기만 하면 되는데, 이러면 지금 라이프 몇이죠? 하나 올렸었지 여태까지. 점사 해봐. 지나가는 거 위주로 점사. 이런 거 쳐줘야지. 이런 거. 어, 그렇지. 잡아줘 저거. 한 대만 더 쳐. 안 돼. 네, 하나 정도 더 올리는 거는 나쁘지 않아요. 어, 기분이 나쁜데 어, 죽진 않으니까요. <laughs> 기분이 나쁜데 죽는 건 아니니까. 어, 그래, 그렇게 하고 프로스티 여기 하나 넣고 슬로우로 걸어주고. 아, 프로스티 더 지어야 돼. 이거 너무 빨라요 지금. 프로스티 더 지어줍니다. 백구십사. 공가드 일 분 사십구 초. 일 분 삼십오 초. 삼십 초. 와, 저분이 열어서 일단은 될 것 같긴 하거든요. 일단 여기도 넣어주고 반각 이제 넣으려고요. <laughs> 반각 이제 넣으려고요. 여기다가 아머슬레이어. 아머슬레이어 여기 하나 넣고 여기 하나 넣고. 몰라, 방각이 빨리 지어라 빨리. 지 여기 하나 넣을래? 여기다 하나 넣죠. 이백삼십구. 이번에 힘듭니다. 최대한 앞에 오는 데들 잡아주고. 지옥문은 일단 열렸거든요. 전 이번 라운드만 버티면 되는 건데, 그러면 버틸 수 있을지. 점사 이백구.
최대한 후방에 일단 짓고요. 점사해봐. 오거. 아. 좋아, 이거 쳐야지 이거. 백이십구. 팔백십 원 넣어주고 점사해주고 오백십오. 팔백십 원짜리 여기 하나 넣어. 삼백칠십구. 지금 이제 미디움이죠? <clears throat> 미디움일 때가 좀 일단 여기다 최대한 넣자. 이쪽에다 최대한 꾸려둘게요, 애들. 육백칠십구. 팔백십 원 넣고 프로스트 여기다 하나 더 넣을래? 여기다 하나 더 넣어주고요. 프로스트 여기도 프로스티. 최대한 지연을 해줘야 돼요. 여기도 프로스티 혹시 모르니까. 미디움 한 번만 지나면 되는데 되려나 이거? 사실 지금 상성 때 스킬을 쓰고 그거 divine 때 기도하는 메타도 있거든요. <laughs> 우리 팀이 빨리 잡아주게. 어, 그런 메타도 있긴 한데 그거는 조금 너무 기도 메타니까 최대한 점사로 잡아줍시다 일단 애들. 근데 점사 해봐. 망했는데 이거? 아, 못했다. 한 마리 벌써 흘렸어. 아, 너무 센데? 이거 진짜? 어떻게 해야 될지 감이 안 잡히네 이거. 아, 어렵다. 두 마리. 너무 어려운데? 퀴즈 맞히면 되긴 하는데 진짜 어렵구나 이 타워. 프로스티 넣어주고 프로스티 여기도 프로스티 하나 넣어줄게요. 왜 이렇게 슬로우가 안 걸리는 거야? 어차피 다음 거에는 초보자 세트 쓰고 그거 하면 되니까 돼. 오버로트 여기를 팔백십 원 지을 걸 그랬네. 영웅이죠. 하나 팔고 팔백십 원짜리 넣어주고요.
팔백십 점 사 팔고 팔백십 원짜리 넣고 사백십구.
Job done.
그 다음에 이거 팔고 팔백십 원짜리 하나 더 지어주고요. 퀴즈 맞추면 되긴 하겠는데 퍼클? <clears throat> 이 타워는 뭐라고 내가 코멘트 할 게 없다. 그냥 이거는 너무 어려. 전 아직도 어떻게 깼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깨도 퍼클을 해도 코멘트 할 게 없네요. 너무 어렵네요. 그냥 타워가. 근데 제가 아마 실수한 거는 제 생각에 여기 이백칠십 원짜리 여기 있었잖아요. 이거를 빨리 부신 다음에 팔백십 원짜리로 갈았어야 되는데, 이 프라임 존으로 갈았어야 되는데 그걸 안 한 것 같네요. 그걸 안 해서 좀 많이 좀 에바였던 것 같아요. 초보자 세트 해주고 peasant bag 쓸게요. 됐고
Off I go then. All right.
구백구십칠. 앞에 있는 거 조금 팔아도 돼. 얘 팔고 팔백십 원짜리 팔백십 원짜리 넣고 하치 히치이기 이게 뭐지? 히치이그? 히치이그 무슨 히치 아! 야, 퀴즈 좀 퀴즈 좀 퀴즈 좀. <laughs> 히치이그 뭐야? 뜻다 문제 정가 하치 이야기 정답. 하치 이야기. 오케이. 게임 계속하기. 큰일 날 뻔했네. 미스티모스 나와가지고. <laughs> 적절한 타이밍에 저기 했다. 일단 퍼클은 성공했습니다. 근데 오가 너무 어려운 것 같아요. 아, 어렵네요. 무슨 자 이닐리즘. 그 과감하게 가운데 거 이백칠십 원짜리 팔고 이 위-, 위치에 오거 넣은 다음에 컨트롤 해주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음. 그게 가장 중요했고, 다른 건 잘 모르겠네요. 다른 건 잘 모르겠어요, 저도. 네, 어쨌든 퍼클 성공했습니다. 승리.